안녕하세요. 의학과 신성원입니다. 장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오늘도 구형구축이에요. 그러니까 보형물에 대한 내용은 참 구형구축에 대한 내용이 많아요. 그만큼 구형구축이 해결하기가 참 힘들어요. 힘들고 재발할 가능성도 있고 저희 병원에 막 어제 그저께 수술하신 분도 다섯 번째 수술하신 거예요. 이딴 데서 네 번을 하셨고 저한테 다섯 번째 오셨고 뭐 일곱 번째 오시고 여덟 번째 수술을 하러 오시고 이런 분들도 꽤 되세요. 그러니까 두 번째 수술 정도면 뭐 이상하지도 않고. 뭐세번네번 이런 분들도 많이 오십니다. 그러니까 거의 이 절망에 빠져서 오시고, 뭐 정말 마지막이라는 심정으로 오시고 막 그런 거예요. 그리고 저희는 아, 너무 심하세요 하고 저는 못 하겠어요 거절을 잘안 해요. 웬만하면 해드려요. 왜냐하면 어, 나름대로 자부심이 지금 자부심이지만 어, 해결할 수가 있는 게 다른 데는 거의 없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제가 이제 해결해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끝까지 해드려요. 어, 어. 다시 한번 구형 구축이 재발하면 다시 해드린다거나 환자가 포지, 포기하지 않으면 저도 포기하지 않아요. 네. 근데 오늘은 이제 피막에 대한 말씀을 드릴게요. 이분은 이제 구형 구축이랑 염증성 피막이 있는 거예요. 피막도 종류가 여러 가지예요. 그냥 단순한 피막이 아니에요. 무조건적으로 피막을 다 제거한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고 문제가 있는 피막은 제거를 해야 돼요. 근데 피막은 어, 우리 코에 보형물을 집어넣으면 여기 주변에서 피막이 생겨요. 근데 이 코에 있는 보형물을 빼면서 피막을 100% 제거해야 된다 이런 주장은 제가 듣도 보도 못했어요. 그처럼 것 유방도 무조건적으로 피막을 제거하는 건 아니고 그 문제가 있는 문제가 있는 피막은 제거를 해주죠. 청파를 보고서 얼마나 피막이 두꺼운가 이렇게 보는 건데 벌써 보형물이 이렇게 울고 있잖아요. 이렇게 울면 안 되거든요. 매끈해야 돼요. 이렇게 울고 있으면 울면 안, 안 되니까 이제 뭐. 산타 할아버지가 이제 선물을 안 주시고 막 이런, 오면 안 되는 거죠. 죄송합니다. <laughs> 늘 이런 식이에요. <이러지게요>. 아시잖아요. <laughs> 이렇게 사는 거야. 이렇게 살다 죽을 거예요. <laughs> 이제 부분마취로 이제 보형물 제거하고 막 이런 거 하는 거고요. 어, 두꺼워진 피막을 이제 제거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그 피막이 이렇게 하얗게 돼 있는 경우가 많아요. 어, 이제, 구은 살이라서, 굳은 살 구두살 하얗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고, 부분 맞춰가지고 완전히 다 제거하고 이런 경우, 경우들이 많이 있죠. 염증성 피막도 있는데, 뭐, 이제 전, 반적으로다 완전히 떼내는 그런 경우도 있는데, 이게 사실은 다 피막이에요. 피막도 종류에 따라 되게 달라요. 이거는 비교적 얇은 피막이에요. 이게 보면은 막 오징어 같잖아요. 이, 이거 가지고 막 게임을 하면 이제 오징어 게임이 됩니다. 네. 김훈이 형! 그만할게요. <laughs> 아무튼 뭐, 그래서 이, 이런 건 되게 얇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툭툭 끊어져요. 제거하다 보면, 그러니까 더 이상은 제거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이 이것만 해도 이게 두꺼운 부분인 템인 거죠. 네. 그리고 이런 경우가 이제 염증성 피막이에요. 뭔가 좀 고생하시는 흔적이 보이죠. 환자분이 고통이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아휴, 진짜 고생하셨 겠네. 이게 좀 말라가지고 이런 거지. 그리고 이런 경우는 피막을 싹다 제거한 거예요. 이게 게 바닥, 바닥에 해당되는. 네. 여기 바닥에 해당되는 게단 부분이죠. 네. 그래서 이게 싹다100% 제거한 거고, 이런 경우도 이제 100% 제거했어요. 그 이렇게 하얀 거, 이게 석회화입니다. 어. 석, 이거, 이게 석회화가 완전히, 어, 완전히 깔려있는 피막이에요. 완전히 둘러싸인, 석회화가 둘러싸인 피막이고, 이런 것들은 이제 그냥 두꺼운 막 2중 피막, 삼중 피막 이런 것들이 두껍게 이제 뭐 이렇게 만들어진 거죠. 하여튼 피막은 이렇습니다. 그래서 두꺼운 피막은 제거를 해야 되지만, 얇은 피막은 제거를 할 필요가 없어요. 정말 얇아요. 네, 나 이천 뭐 오시면 아, 알았어, 알겠요 나중에 뵐게요. <웃음> <웃음>